안녕하세요. 과학의 힘 에너지 청해쌤입니다. 영상을 통해 학습하는 우리 친구들에게 파이팅을 보내면서요. 오늘도 주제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은요, 빅뱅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우주가 탄생했는가, 그 우주 중에서도 우리가 살고 있는 태양계는 어떤 모습으로 시작했는가, 그럼 이제 조금 더 그 범위를 좁혀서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는 어떻게 형성되었는가, 그 지구의 형성 과정을 간단하게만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우리가 성운설을 공부하면서 바로 이 미행성체의 충돌로 인해서 바로 행성이 생성됐다라는 것을 먼저 학습을 했어요. 즉, 미행성체가 계속적으로 충돌하면서 크기와 질량이 증가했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에너지가 계속적으로 방출됐을 거예요. 그 에너지에 의해서요, 첫 번째 만들어진 것은 마그마 바다입니다. 네, 보시면 마그마의 바다를 형성하게 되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핵과 맨틀로 먼저 분리가 일어났다라는 것을 먼저 그림을 통해 봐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미행성체의 충돌이 점차 점차 줄어갔겠죠. 자, 그러면 지표는 서서히 냉각되기 시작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가장 만들어진 것은 지금 보이는 것처럼 지각이 형성되게 되는데요. 그것을 우리는 원시 지각의 형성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점점 점점 더 온도는 내려갔을 거예요. 기온이 낮아지면서 드디어 수증기가 응결하기 시작하는데요. 그래서 그때 바로 바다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원시 바다가 생성되게 되고요. 핵도 외핵과 내핵으로 구분이 점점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최초의 생명체가 바로 이 바다에서 탄생했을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있는 겁니다. 되셨나요? 자, 그러면 이런 전체적인 흐름 속에서 도대체 우리를 구성하고 있는, 이 우리 주변을 구성하고 있는 많은 원소들은 어떤 비율로 존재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지각의 구성 요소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이 지각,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는 게 뭘까요, 우리 친구들? 맞아요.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는 것은 산소입니다. 그 다음이 규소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규산염 광물이라는 것도 한번 공부를 해볼 거거든요. 기억을 해두시고요. 두 번째는 지구 전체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지각뿐만 아니라 지구 전체를 보면 안에 핵도 존재해요. 아, 그렇죠. 따라서 가장 많이 존재하는 것은 철이고요. 그 다음이 산소가 되겠습니다. 자, 현재 그럼 대기의 성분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쵸? 우리 친구들이 과자 안에 들어있다라고 잘 알고 있는 질소가 칠십팔 퍼센트, 그리고 그 다음이 다시 또 산소가 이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 지구를 구성하고 있는 요소에 대해서도 우리 친구들이 굵직한 것들은 잘 한번 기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우리 친구들 우주가 어떻게 탄생했고 그럼 우리 태양계는 어떻게 탄생했는가, 그 속에서도 지구는 어떠한 진화 과정을 거쳤는가, 이런 것들 좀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요. 큰 흐름 속에서 세부적인 것들 잘 정리를 해두면 되겠습니다.